목구멍은 단순히 음식이 지나가는 통로가 아닙니다. 우리 몸에서 목구멍은 입과 심장을 잇는 좁은 문입니다. 이 문을 통해 공기가 들어가고 소리가 나오며 음식이 내려갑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이 목구멍은 단순히 신체기관이 아니라 영의 통로, 즉 하나님의 숨결이 지나가는 길로 묘사됩니다. 창세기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사람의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그 생기는 단순한 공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의 흐름이며 이 숨이 목구멍을 지나 성대에 울림을 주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말할 수 있는 존재가 된 것입니다. 성경은 목구멍을 두 가지 상징으로 표현합니다. 첫째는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이건 죽음의 소리, 죄의 말을 내는 목구멍으로 하나님의 숨 대신 독과 거짓이 오가는 자리, 즉 생명을 주는 문이 아니라 사망을 품은 무덤의 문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하지만 둘째는 내 입술이 주를 크게 찬양하며 주께 구원받은 내 목구멍이 즐거워하리이다. 이렇게 시편은 찬양의 통로, 또 하나님의 생기가 울려 퍼지는 성령의 악기가 되어 노래를 드리는 모습이죠. 이렇게 우리의 목구멍은 죽음을 토하는 입이 될 수도 생명을 노래하는 성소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 기준은 무엇을 삼키고 무엇을 내보내냐입니다. 구약의 성막을 보면 세 구역이 있는데 바깥들은 몸, 성소는 마음, 지성소는 영, 입은 성막의 문, 목구멍은 성소로 들어가는 통로, 심장은 지성소, 곧 하나님의 임재가 머무는 자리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은 입을 통해 들려와 목구멍을 지나 마음으로 들어가고 그 말씀이 믿음으로 받아들여질 때 영혼의 지성소 안에서 생명이 됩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육의 떡은 목구멍으로 내려가 몸을 살리고 말씀의 떡은 목구멍을 통해 영혼을 살립니다. 그래서 목구멍은 단순한 기관이 아니라 루아흐가 흐르는 길, 성소와 지성소를 잇는 생명의 통로인 것입니다. 여러분의 목구멍은 무엇을 내보내고 있나요? 그것이 찬양이라면 당신은 이미 성령의 루아흐가 흐르는 통로가 되었습니다. 오늘도 그분의 숨결이 여러분의 목구멍을 통해 세상으로 흘러가길 바랍니다.